이번에는 그냥 재미 겸 간단한 이야기를 하나 해볼 건데 A가 알려준 한국과 일본의 차이를 말해볼게. 이건 중국도 비슷한데 한국의 경우에는 터가 좋지 않은 곳에 잡귀들이 많이 꼬여 있다고 해. 일본은 이와 반대로 원한이 가득 차 있는 곳에는 오히려 잡귀들이 없다고 하는데 A의 말에 의하면 잡귀 대신 더 끔찍한 것이 있다고 했어. 그리고 안타까운 점이 하나 있다면 한국과 달리 일본은 귀신을 성불시키는 경우가 아주 드물다고 해. A도 몇 년간 일본에서 무속 관련 공부를 하고 일도 배웠지만 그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도 성불을 시킨 경우는 손에 꼽을 정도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는고 하니 봉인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가두는 거지. 사람으로 치면 평생 독방에 가두는 것과 같은데 그렇게 원한이 깊이 쌓여있는 귀신들이 봉인되면 그 안에서 한을 점점 더 키우거나 스스로 성불을 하거나 또는 다른 누군가가 성불을 시켜준다고 해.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성불이라는 건 정말 극히 드문 경우인데 일본 문화를 살펴보면 귀신을 봉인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꽤 많다는 걸 알 수 있어. 전에 했던 이야기에 등장한 일본 애니메이션 학교 괴담에서도 전부 봉인된 귀신들이 풀리면서 일이 생겨버렸고 심지어 유명 애니메이션인 이누야샤도 파마의 화살로 봉인되어 있었지. 그럼 성불시키면 되지 왜 봉인을 해둘까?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일본 귀신의 레벨은 한국의 그곳과는 차원이 다르대. 전에 이야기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귀신 세계에는 인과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 일종의 법과 규율 같은 건데 그 인과율 때문에 귀신은 산사람을 함부로 해치거나 피해를 주지 못하는 거지. 아무리 귀신이라도 그만큼 대가를 치러야만 하거든. 그런데 일본은 그 문화나 환경이 우리와 완전히 달라서 그런지 이 인과율의 개념이 거의 없다고 해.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자면 일본의 경우 옛날부터 지진이나 해난 같은 자연재해들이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가 언제 죽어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야. 이 이야기를 하면서 A가 일본 전국시대 이야기도 좀 해줬는데 그것까지 다 풀자면 너무 길어지니까 생략하도록 할게.
아무튼 일본 귀신은 위로는커녕 애초에 말이 안 통하고 스스로 미쳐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어쩔 수가 없다고 해. 또 귀신은 스스로 물을 건널 수가 없어서 물귀신의 경우도 물에 갇혀있는 건데 일본은 나라 자체가 사방이 바다인 섬나라라 원혼들이 빠져나오질 못한다는 거지. 정말 특이하고 이상하면서 독한 귀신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솔직히 문화와 환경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들의 과거와 무관하지 않다는 게 내 생각이야. A가 막 일본에 갔을 당시 지인의 부탁으로 가라오케 야간 알바를 대타로 나간 적이 있대. 우리나라로 치면 노래방인데 어차피 딱 하루뿐이고 보수가 꽤나 짭짤해서 그 지인의 부탁을 흔쾌히 받아줬다고 하더군. 그때 지인이 A에게 이런 말을 했어. 야, 근데 거기 귀신이 있는데 어린애가 가끔씩 놀러 오거든. 누구한테 해코지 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말고 그냥 무시하면 돼. 나름 귀신 분야에서는 전문가인 A는 그런 지인의 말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고 알바 시간인 밤 열 시부터 카운터를 지키고 있었어. 근무 시간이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한밤중이라 A는 일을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깜빡 졸았다고 하는데 그때 갑자기 전화벨이 울려서 깜짝 놀라며 잠에서 깨버렸어.
아, はい, もしもし. もしもし. 아, 뭐야? 어, 얘가 친구가 말한 그 아이 귀신인가? 어...
사람을 해치지는 않는다는 지인의 말을 떠올린 A는 그 전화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문득 시계를 보니 세 시 반이 다 되어 있었어.
아, 이제 삼십 분만 있으면 교대하겠네.
그렇게 A가 카운터에 앉아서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누군가 그 근처를 마구 뛰어다니는 발소리가 들려왔다는 거야. A는 카운터 밖으로 고개를 빼꼼 내밀고 주변을 살펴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고 다시 고개를 돌려보니 복도 끝에 웬 자그마한 아이가 고개를 내밀고는 A를 쳐다보고 있었어.
A는 아이를 향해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 주었고 그러자 또다시 전화가 울렸어.
모시모시.
저기, 나 보이는 거야?
어, 보여.
그럼 다른 귀신들도?
어, 어?
그런 아이의 물음에 A는 문득 고개를 들어 아이가 서있던 복도 쪽을 보았고 그곳에는 좋게 열 명은 돼 보이는 귀신들 여럿이 모여 있었어. 그걸 본 순간 A는 깜짝 놀라며 온몸이 굳어버렸고 귀신들이 A가 있는 카운터를 향해 천천히 다가왔는데 지인이 언급한 남자아이를 제외한 나머지 다른 귀신들 모두가 온전한 모습이 아니었어. 그들은 배가 썩어 들어갔거나 하반신 없이 상체만으로 바닥을 기어서 오거나 턱이 뜯겨져 있는 등 저마다 끔찍한 모습을 하고 있었어. 그리고 그 순간
<laughs>
그런 아이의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에 A는 고개를 내리깔고 그냥 무시하기로 했어. 그 자리를 벗어나려 했지만 이미 굳어버린 몸은 도무지 움직이지 않았고 그때 수화기에서 이런 말이 들려왔어.
다음에 또 봐. <laughs>
그리고 어이, 어 일어나. 교대 시간에 맞춰서 가게로 온 지인이 A를 깨우는 소리에 정신을 차려보니 지금까지 본 모든 상황이 꿈이었다는 거야.
야, 여기 꼬마 귀신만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말을 끝으로 A는 두 번 다시는 그 노래방에 가지 않았다고 해.